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어서 오십니다. 자, 우선 어제 미증시는 이제 이번 주 우리 시간으로는 내일 저녁입니다. 네, CPI 발표 앞두고 네, 관망세와 네, 경계감 네, 이런 부분들이 좀 지속됐습니다. 우선 예상치는 이제 전월 대비 0.4% 네, 상승 예상인데 1월에는 0.3% 상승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제 후퇴될 수 있는 네, 그런 수준이고 1월 CPI 충격에 이제 그 6월까지 네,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제 후퇴된 상태입니다. 현재 따라서 내일 발표되는 네, CPI의 좀 촉각이 네, 곤두서어 있는 네, 그런 모습입니다. 여전히 이제 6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이제 70% 네, 내외로 유지되고 있고요. 자, 어제 나스닥의 0.41%, 네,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1.36%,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이틀 연속 이제 하락하는 모습인데 역시 여기 엔비디아 네, 중심으로 한 기술주들 네, CPI 발표 앞두고 최근 그 이격도가 많이 벌어진, 그러니까 말 그대로 네, 그 overshooting에 대한 차익 실현 성격과 네, CPI 경계감 네, 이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우리 여기 필라델피아 반도체 네, 지수의 흐름을 네, 우리가 한번 체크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일봉입니다, 회원분들. 네, 이틀 연속 네, 엔비디아 중심 네, 차익 실현 매물에 네, 이렇게 이제 각도가 이제 한번 꺾였고 그리고 요 안쪽이죠. 전에 5, 6개월 동안 유지했었던 네, 여기 네, 추세 안쪽으로 다시 한번 이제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작년 연말부터 3거래일에서 4거래일의 조정을 허락하지 않았는데 그 단기 조정이 있을 때가 바로 어디였냐면은 여기 엔비디아 실적 발표 네, 전후, 네, 그리고 뭐 PC 발표 네, 전후, 네, 이런 중요 이벤트, 네, 이벤트를 앞두고 항상 최근 상승에 대한 네, 차익 실현 매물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이번에도 약간 같은 성격이고, 네, 그리고 또 기술적으로도 네, 한번 네, 이렇게 각도를 띄워놓고 다시 네, 추세 안쪽으로 네, 추세 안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 4750 라인 있죠? 네, 이런 구간부터는 또 1차 네, 단계 또 강한 네, 지지력을 네, 형성하는 네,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의 이제 CPI, 네, 여기에서 이제 CPI 발표 숫자와 네, 그리고 또 연준의 스탠스의 변화, 뭐 이런 부분들을 또 확인하고 네, 다시 한번 또 단계 조정 후에 네, 상승 추세 네, 지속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일단 네, 기술주들 네, 그리고 반도체 중심으로 한 네, 차익 실현 매물 네, 미증시이고, 자, 그다음에 이제 국내 증시는 이제 한 달째 박스권입니다. 상당히 지루한 흐름인데 네, 2700선과 네, 그다음에 880선 뭐 계속 네, 박스권 상단에서는 네, 저항을 네, 받고 있고, 지금 최근에 강했던 이제 반도체가 네, 어제는 네, 숨고르기를 했고, 네, 그리고 또 코스피를 이끌었던 밸류업 네, 그 수급이 주도를 했었는데 현대차도 한번 25만 원 그 박스권 상단에서는 이제 좀 멈추는 네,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제 이에 좀 대안처가 좀 필요했겠죠. 역시 방산, 뭐 엔터, 뭐 로봇, 뭐 이쪽 중심으로 네, 외국인 기관의 네, 매수가 <clears throat> 네, 매수세가 네, 좀 몰리는 네, 그런 흐름이고, 역시 이제 반도체가 숨고르기 하면서 이런 소외 섹터 최근에 좀 가장 덜 오른 쪽, 네, 덜 오른쪽으로 네, 좀 수급이 네, 좀 몰리는 네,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네, 코스닥 이제 기관은 특히 이제 엔터와 네, 그 다음에 이제 2차 전지 네, 중심으로 좀 매수를 네, 보였고, 네, 그리고 좀 그 같이 쉬고 있지만 HPSP, 뭐 주성 엔지니어링, 네, STI, 뭐 제주 반도체, PSK, 그렇죠? 네, 그리고 기관 역시 뭐 레이크 머티리얼즈, 네, 그리고 뭐 리노공업, PSK 홀딩스, 뭐 ISC 등 네, 반도체는 역시 숨고르기 동안에도 다시 한번 네, 모아가는 네, 그런 포지션을 네, 좀 취했습니다. 자, 전체적인 섹터의 그 흐름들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일단 한 달 동안 네, 그 박스권이고, 자, 그리고 큰 축이 1차 이거라고 그랬죠. 말씀을 드렸죠. 반도체와 저 PBR이 네, 그 연초부터 네, 그 주도 섹터인데, 이 양쪽이 이제 쉬면서 이제 보시면은 네, 바이오, 로봇, 뭐 2차 전지 소부장, 네, 이쪽에 순환매, 네, 순환매가 나오고 있다. 자, 그래서 아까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네, 그 차트 네, 보여드린 것처럼 오늘 한 번 더 그 엔비디아라든가 네, 그 다음에 나스닥 하락 영향, 네, 반도체가 네, 그 오전 어제 같이 하락 출발한다면 어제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돌파 시작점이라든가 네, 이런 구간에서 네, 모을 수 있는 타점을 네, 형성할 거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섹터별 전체적인 대표 종목들의 이제 흐름 추세를 살펴보면, 자, 우선 저 PBR 대장주이죠. 네, 저 PBR 대장주인 이제 현대차. 그렇죠? 네, 현대차가 말씀드린 대로 우선 주봉을 보시면 여기 네, 전고점, 네, 전고점 이런 구간에서는 이제 한번 좀 탄력이 좀 둔화되는 모습이고, 네, 코스피도 2700선에서 이제 저항을 받으면서 오늘 바로 이 각도를 네, 회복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25만 원, 네, 그 가격 기준으로는 25만 원, 그러니까 이 각도, 오이평 각도를 회복하지 않으면 네, 다음 각도까지 이제 열려 있는 네, 그런 위치라고 말씀을 드렸고, 네, 이런 구간에서 이제 조정을 준다면 네, 23만 원 전후에서는 이제 중장기 타점으로는 네, 다시 한번 네, 그 들어갈 수 있는 네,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결국에는 지금 보시면 외국인이 계속 이렇게 네, 담아주고 있고, 네, 기관이 어제 한번 일부 네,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거기 때문에 네, 각도가 한번 네, 이런 식으로 네, 조절이 된다 하더라도 우리 이런 타점, 네, 23만 원 타점 이런 구간에서는 상당히 강한 네, 지지력을 네, 형성할 거다. 네, 그리고 이제 코스피의 신은 네, 그런 모습들도 영향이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뭐 바로 다시 한번 네, 25만 원 부근까지 네, 각도를 다시 만들어 놓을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좀 눌러준다면 네, 중장기 관점으로는 네, 다시 한번 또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네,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래서 이제 저 PBR 관련주들도 네, 살짝 숨고르기, 네, 그 다음에 좀 전고점 수준에서 차익 실현. 여기에 소외 섹터도 이제 한번 건드려주는 모습들이 지난주 목요일부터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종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상승을 주도했던 반도체 저 PBR이 좀 단기 네, 과열 구간이라서 차익 실현도 나오고, 네, 그 다음에 아직 덜 많이, 가장 많이 네, 그 안 오른 쪽도 한 번씩 수급으로 이제 만져주는 네, 그런 모습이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이제 2차전지 중소형 소부장도 괜찮고, 네, 반등이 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어제 엔켐이 네, 이런 것들이죠, 회원분들. 지금 보시면 엔켐 일봉인데 최근 급등 추세가 이런 12평 각도, 네, 그리고 두 번째 각도, 네, 22평을 이런 식으로 네, 한번 이렇게 건드릴 때 지금 이런 구간들이 다음 각도에서의 이런 돌파 시작점이죠. 네, 그 22만, 그러니까 23, 여기 똑같네요. 23만 원 전후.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최소 네, 이런 돌파 시작점, 의미 있는 돌파 시작점이기 때문에 네, 최소 이런 반등 시세가 네, 한 번씩 이렇게 나온 겁니다. 따라서 지금 보시면 얘가 다시 한번 이 각도를 상승 탄력을 붙이기 위해서는 네, 28만 원부터 30만 원 사이까지 네, 완전히 장악을 해야 되고, 네, 며칠 어제 같은 네, 이런, 그렇죠? 네, 22만 5천 원부터 네, 26만 원 전후에서 횡보 통해서 다시 한번 이제 모양을 만드는 것들을 이제 우리가 확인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차트들이 다 똑같네요. 그렇죠? 여기 TC스틸도 마찬가지. 네, 한번 전고점 수준까지 네, 상승을 주고, 네, 돌파 시작점까지 조정을 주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바닥을, 저 지지력을 네, 다지는 모습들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한 5거래일 정도 네, 형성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시간에 일부 2차전지 쪽들이 이제 괜찮았는데 계속 올려드린 종목군들이죠. 자, 한농화성이 네, 다시 한번 네, 시간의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전고점 라인이 오늘 이런 구간에서는 한번 1차 네, 저항을 형성할 수 있는 네, 위치인 거죠. 그래서 오늘 시초가를 띄웠을 때 25,000원을 넘어서지 못하면 네, 한번 네, 그 보유분들은 한번 매물을 정리해야 되는 네, 위치입니다. 우리가 여기 22,500원부터는 이제 지난주에 한번 챙겼거든요. 네, 보시면 역시 돌파 시작점 네, 이런 구간을 네, 기다리고 있는 네, 상황에서 어제 시간에 네, 2차전지 일부 종목군들이 좀 갭을 띄워놨다. 그래서 오늘 갭상승 출발할 때 이런 전고점, 저 전고점에서의 저항 여부를 보면서 네, 한번 네, 챙기는 네, 그런 전략도 필요하겠습니다.
한농화성보다 TC스틸이 먼저 이렇게 전고점까지 주고 네, 이렇게 지금 내려온 거거든요. 네, 보시면 오늘 한농화성 네, 전고점 수준에서의 이제 흐름 네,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 PBR 관련주 숨고르기, 네, 그리고 여기 2차전지 소부장 네, 애들 네, 한번 그 반도체랑 저 PBR이 쉴 때 바이오랑 같이 이제 올라오고 있는 거거든요. 지난주 바이오 올려드린 지금 보시면 네, 레고캠 바이오도 이제 1차 충분히 한번 가열 구간에 진입을 했죠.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이렇게 5이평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지만 네, 레고캠 바이오도 네, 이런 7만원 초반 라인 구간은 우리가 기다릴 필요가 있다. 신규 매수는. 그렇죠? 지금 섹터 대표 종목들 네, 하나씩 네, 추세 분석 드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에 같이 올려드린 네, ABL 바이오도 우선 1차 저는 이런 타점에서 이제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눌림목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주봉을 보시면은 네, 지금 네, ABL 바이오는 1차 또 다시 한번 이런 전고점 수준까지 이렇게 온 겁니다. 네, 22년 초에 형성했었던 네, 3만원 전후 이런 전고점까지 네, 시세를 주면서 이제 어제 한번 차익 실현 매물도 이제 등장하기 시작한 거죠. 현대차의 그 25만원짜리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현대차는 25만원 부분까지 올라와 놓고 거의 한 달 가까이 이런 횡보를 통해서 버티다가 어제 한번 박스권 하단 정도까지 이제 내려온 거고, ABL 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29,000원, 3만원 전후에서 네, 기간으로 버티든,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주봉상, <coughs> 네, 주봉상, 네, 이런 돌파 시작점인 27,000원, 네, 26,000원 이런 눌림목을 이제 우리가 기다릴 필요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이런 27,000원, 26,000원 라인에 그 다시 한번 네, 눌림목을 준다면 네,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네, 단기 지지력을 확인하고 네, 다시 그렇죠? 네, 다시 또 진입을 하거나 신규 매수를 네, 대기할 수 있는 네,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이 올려드린 파로스 아이바이오도 네, ABL 바이오와 같이 네, 이런 전고점 수준까지 네, 시세가 나왔다. 지금 어제 저항을 맞은 네, 윗꼬리를 길게 형성을 했는데 네, 18,000원이 바로 이런 자리다. 네, 파로스 아이바이오 일봉입니다. 네, 바로 역시 똑같이 23년에 여기를 이탈했던 자리. 한 번에 넘어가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자리. 여기서 차익 실현이 나온 거고요. 역시 파로스 아이바이오는 지금 여기를 한번 눌러주고 갔었으면 우리가 이제 잡았을 텐데, 그렇죠? 이렇게 네, 눌러주고 이렇게 갔었어야 되는데 지금 바로 다이렉트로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 구간 16,000원대부터 네, 한번 기다려 놓고 네, 다음 3파동을 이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 PBR 숨고르기, 네, 그리고 바이오와 2차전지 소부장이 지금 큰 기술 섹터죠. 반도체가 쉬니까 기술 섹터 안에, 기술 성장주 안에서 다른 쪽에들, 그러니까 바로 2차전지와 네, 그리고 바이오, 여기에 바로 또 로봇까지 네, 살짝 이틀 동안 네, 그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저희가 어제 이렇게 그어놓은 네, 그 브리핑 통해 그어드렸는데 바로 그 봉이 어제 바로 나온 겁니다. 그쵸? 네, 9만원 의미 있는 자리까지 네, 이렇게 좀 붙여놨습니다. 1월 달에 네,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로 이때부터는 이제 반도체를 제외하고서는 한번 각도가 모두 꺾였거든요. 그러니까 코스닥이 두 번 800선도 이탈을 했었고, 네, 요 구간에 대해서 1차 요 반등 시세를 지금 준 겁니다, 회원분들. 그래서 보시면 얘는 둘 중에 하나로 움직이겠네요. 일단 지금 이런 식으로 투바닥을 네, 만들어 놓고, 네, 투바닥을 만들어 놓고 지금 한번 저항을 형성할 수 있는 자리, 여기 9만원 매물대를 네, 2월 중순에 한번 매물 소화를 했고, 이제 어제 이제 매물 소화를 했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지금 기간이 지속적으로 한 달 가까이 매집을 한 상태에서 이제 기간까지 들어오니까 이제 상승 추세 전환 시도를 한 겁니다. 자, 얘는 둘 중에 하나겠네요. 10만원 전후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네, 붙여놓고 네, 돌파를 하고 이렇게 쉬거나 네, 다시 다음에 넘어가거나 네, 거꾸로 좀 매집 기간이 조금 더 필요해 보인다. 네, 그러면 9만원부터 네, 85,000원 전후 이 노란 박스 구간에서 네, 좀 며칠 더 네, 이렇게 수렴을 통해서 모아놓고 넘어가는 것 둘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이런 매집을 통해서 이제 평단을 이제 요 정도까지 이제 맞춰놨거든요. 그래서 오늘 두산로보틱스가 95,000원부터 이제 10만원 라인, 네, 요런 구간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한번 주면 1차 단기 저항 자리입니다. 네, 요런 구간이죠. 요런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여기서는 수익 실현 후에 다시 지금 이제 살아나는 분위기니까 9만원 그리고 85,000원 전후에서는 다시 모으는 그런 전략도 이제 필요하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네, 지금 박스권 흐름 계속 이어가고 있고 네, 돌파를 이어서 보면 되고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 반도체가 쉬면서 네, 이런 바이오, 로봇, 2차전지, 그러니까 다른 기술주 쪽도 한번 나왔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반도체에 대한 관점은 바로 뭐냐면 이제 돌파 시작점인데, 지금 여기 에이직랜드도 네, 에이직랜드로 이제 전고점을 네, 이렇게 넘기다가 차익 실현 매물 나왔고, 네, 어제는 엔비디아 영향 한 번 더 내려왔고, 자, 다시 한번 우리가 박스권 하단, 그러니까 즉 그 돌파 시작점까지 내려온 거죠. 그래서 오늘 엔비디아 영향으로 반도체가 오전에 한 번 더 쉰다. 그리고 또 외국인이 아까 그 수급표를 보여드린 것처럼 네, 반도체에서 이탈 없이 모아간다. 그러면 어제는 약간 눈치를 봤지만, 오늘은 조금 더 공격적으로 이렇게 돌파 시작점까지 내려온 종목군들을 다시 한번 반도체 뭐 챙김 비중이든 네, 재공략을 네, 모두 할 수가 있겠다. 지금 보시면 AD 테크놀로지인데요.
그쵸? AD 테크놀로지. 자, 지금 보시면 우리가 이제 여기 지난주 전량 챙겼고, 자, 어제 5이평까지 이격도를 많이, 네, 그 벌어지는 이격도를, 네, 다시 한번 좀 붙여놨고, 네, 외국인 기관 수급 이탈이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똑같이 우리가 기다렸던 라인, 네, 42,500원 라인부터 4만원 라인, 네, 이런 구간까지, 네, 한번, 네, 뭐 엔비디아라든가 반도체 조정, 단기 조정 영향으로 내려온다면, 네, 이런 종목군들 있죠. 네, 이런 종목군들, 자, 이런 돌파 시작점에서, 네, 다시 들어갈 수 있는, 네, 좋은 타점들을, 네, 형성을 할 겁니다. 차트들이 다 모두 똑같은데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STI는 어제 먼저 한번 반응을 줬죠. 그렇죠? 반응을 줬고 역시 똑같이 얘도 35,000원, 네, 37,000원 전후에서 또 한번 눌림목을 주면, 네, 모아갈 수 있는 위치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엑시콘은 어제 종가 관리까지 해놨는데, 오늘 만약에 엔비디아가 어제 반등을 했었으면 오늘 얘는 갭상승 출발을 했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 똑같죠? 네, 오늘 한 번 더 눌러주면 또 이런 돌파 시작점 구간에서도, 네, 또 비중을 모아갈 수 있는, 네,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무한 반복입니다. 지금 연말 랠리 때부터 아까 여기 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요 차트 보여드린 것처럼, 네, 이렇게 눌림목 찬스를 줄 때마다 반도체는 지금 계속 여기 1월 연말 랠리 후에, 네, 1월 때도 그러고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 때도 마찬가지고, 네, 그 다음에 뭐 PC라든가, 네, 그 다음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 때도 마찬가지고, 네, 이렇게 상승 추세의 하단, 네, 하단 지지력이 나올 때는 철저하게 지켜준다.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올해 특히 최소 상반기 동안, 네, 반도체의 우상향은, 네, 그 의심하지 말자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오버슈팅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단기 과열 구간에서 한번 차익 실현이 이렇게 나오고, 네, 지킬 자리에서는 계속 모아가고, 자, 또 상단에서, 네, 차익 실현 나오고, 네, 이벤트 앞두고 한번 또 챙겨놓고, 네, 다시 관리하고, 네, 그러다가 지금 보시면 오늘 시원하게 한번, 네, 지난주에 넘겼는데, 이제 엔비디아가 목표가 부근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나오고, 또 CPI, 네, 전후에 한번 차익 실현이 나온 겁니다. 그렇죠? 네, 각도가 컸기 때문에, 네, 급하게 내려온 것 같지만, 네, 지금 보시면 지지라인은 견고하다. 그래서 보시면 오늘, 네, 그 반도체들, 네, 그 신고가 종목들 돌파 시작점에서의 외국인 매수세를 확인을 하고 들어가는 것과, 네, 그 다음에 박스권 종목들 박스권 하단에서의 매집, 네, 그대로 유지이고, 이제 한 가지 이제 우리가 또 체크할 부분이 바로 뭐냐면 지금 이제 한두 번 더 실수가 있는 위치입니다. 아직 그 소외 섹터를, 네, 조금 더, 네, 건드려 주고서 다시 반도체로, 네, 수급이 몰릴 수가 있는 건데, 왜냐면 지금 내일 우리 시간으로 내일 저녁, 네, CPI 발표이니까, 네, 하루 이틀 정도, 네, 눌림목까지 좀 열어두면서 이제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개별주 네, 사피엔 반도체를 이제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데, 네, 지금 보시면은 네, 단타 타점이 한 두 번 정도 나온 거죠. 그쵸? 네, 이제 관심 종목 올려드린 날 급등이 나왔고, 자, 어제 이제 눌러주면서 이제 그 전고점까지 이렇게 반등 시세를 준 건데, 얘는 오늘 또 단타가 조금 더 다 한 번 더 네, 열려 있습니다. 45,000원 전후에서의 네, 그 지지력을 확인하고, <clears throat> 세네 개 종목이니까 여기 분봉 흐름으로 보시면은 전에 좀 수렴을 네, 어느 정도 좀 반등 시세를 해놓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45,000원부터 이제 이런 구간, 네, 여기서의 네, 지지력을 이제 확인을 하면 네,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세 번 정도의 타점을 좀 주고 있는데, 그렇죠? 네, 지금 보시면 네, 다시 한번 네, 이런 구간에서 이제 단타도 네, 칠 수 있는 네, 그런 위치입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수급이 너무 없죠, 회원분들. 시장이 너무 지루합니다. 네, 지금 코스닥이 네, 다시 한번 여기 그 전고점 수준까지 붙여놓은 것 같으나 네, 뭐 일부 네, 제약바이오라든가 뭐 2차전지, 그쵸? 어제는 특히 엔켐이 또 급등을 했으니까요. 네, 이런 이슈이고 지금 계속 이 자리입니다. 이제 한 달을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데요. 저 이런 구간에서 네, 또 다시 한번 네, CPI 전후 반도체도 이제 한번 하루 이틀 숨고르기, 네, 이 구간 동안 이제 개별주 단타, 네, 그리고 기술주 순환매, 먼저 그 상승 출발하는 쪽 말고 네, 쉬는 쪽, 네, 쉬는 쪽에 이제 의미 있는 지지 라인에서 받는 작업들을 이번 주 네, CPI 발표 전후까지 네, 그 이어서 하면 네, 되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용 톡방 들어오셔서요. 창중 네, 같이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